반갑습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그와 스마트 스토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월 부수익 100만원을 달성하고 월 400만원 정도의 부수익을 목표로 하는 디지털 노마드 꿈나무입니다. 현재는 부업 알려주는 비컬TV라는 유튜브를 운영 중이고요. 제 채널의 대부분의 영상들은 부업이나 앱테크 관련된 영상이지만 이번 영상만큼은 약간의 번외편으로 얼마 전에 있었던 어머니 생일날 제가 블로그로 번 돈으로 명품백을 사주는 내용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기는 칠곡 가산면에 있는 유니온 상사인데요. 겉보기에는 철물점이지만 2층에 가보면 반전으로 편집샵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2층으로 올라가시죠. 아, 2층 올라가는데요? 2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1층에는 철물점이 있었는데 2층에 오니까 완전 반전으로 이렇게 편집샵이 있어요. 모멘텀밀라노라고 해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로 판매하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가끔 이렇게 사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네요. 한번 살펴볼게요. 아, 진짜 너무 많은데? 뭘 사야 되지? 나는 개인적으로 이쪽 라인이 제일 괜찮은데 일단 디자인은 둘째치고 가격이 좀 싸가지고. 사장님 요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요거.
네네네. 혹시 이거 정품인가요?
아, 저희는 이제 영국에서 저희가 바로 병행 수입하기 때문에 당연히 정품이고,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입 필증도 다 있으니까, 예.
아, 수입 필증.
그렇게. 그리고 저희가 가장 큰 장점은 저희가 매장에서 직접 발송한다는 거.
네. 아, 직접 발송. 보통 해외에서 발송하면 그렇죠.
해외에서 하면 2주, 3주.
2주, 3주일이 걸리죠.
예.
아, 저도 옛날에 해외 구매 많이 해봤는데 빠른 배송이 일단 제일 큰 장점이네요.
예. 그렇죠.
한번 안에 좀 봐도 괜찮을까요?
아, 예.
네. 안에 여는 거 보죠.
일단 기본 구성품은 그 아울렛이나 백화점에서 나오는 구성품 그대로 dust bag이나 gift receipt, 구찌 같은 경우에는 보증서는 따로 없습니다.
네. 아, 보증서는 따로 없고.
예.
혹시 뭐 이게 가품이거나 이러면은 100% 환불해 준다고 적혀 있던데.
아, 당연하죠. 100% 환불하고 200% 환불이고, 예, 가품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만약 AS나 이런 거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일단 아울렛 라인은 사실상 AS가 잘 안 돼요.
아, 잘 안 돼요.
예.
아,
그래서 자체 하자가 있으면은 저희 쪽으로 저희가 조치를 취해드리고, 이제 만약에 사용상의 부주의로 AS 받으실 일이 있으면 이제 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네네. 아, 유상으로.
예.
그 백화점 쪽으로 이렇게 맡기면 되나요?
아울렛은 아울렛 CS 전용이 있어요.
아, 아웃 CS 전용.
예.
아, 오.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아, 이거를 한번 해볼까?
사실상 마음은 샤넬 사오고 싶은데 아직 제가 조금 서민이라서 돈이 그렇게 많이 <laughs> 없어서 딱 요 정도 디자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이것도 진짜 예쁜데 이게 혹시 그 액세스원가 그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백화점에 잘 없는 거, 거의 못 구하는 거.
아, 진짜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열광하는 거겠죠, 이게 또.
착용 한번 해보시죠.
착용해도 돼요? <laughs> 크로스처럼 하는 거예요?
귀엽네.
명알못, 명품 알지 못해. 이게 카드는 뭐야?
동전.
아, 동전.
이 여행 갈 때.
근데 예쁘긴 하다.
지금 체형이 크시니까 이제 줄 조절하셔야 되는데 이 여자분이 끼면은 뭐 캐주얼하고 어디든 다 받쳐 입죠.
아, 귀엽겠네요. 진짜 언젠간 이런 거 마음 편하게 살 날이 오겠죠?
그때는 에르메스 가셔야죠. 에르메스.
에르메스로. <laughs> 요런 거 에르메스죠. 에르메스랑 보테가.
고야드,
아, 고야드 그래. 보테가란다. 고야드고, 저 명품을 잘 몰라가지고.
에르메스.
에르메스. 아, 슬리퍼. 슬리퍼가 100만 원이 넘어요. 에르메스는 100만 원이 넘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진짜 괜찮네요.
그렇죠. 이건 가죽이 달라요. 이거는 미니 양주고, 이거는 이제 가죽이 다른데 이게, 예, 이게 훨씬 비싸요.
아, 이거랑 이거랑 다른 가죽이에요? 아, 야, 이게 더 비싸요?
예.
완전이다.
<laughs>
<laughs> 여기 조금 비싼 것들 다 넣어놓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못 건들게.
여기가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인데 이제 에르메스.
아, 벨트예요?
예.
벨트가 164만원. 저희 같은 서민들에게는 함부로 낄 수도 없어요, 이건 진짜. 여기도 샤넬.
예, 그 다음에 샤넬 뭐
이건 가격이 엄청나네요, 진짜 샤넬은.
그렇죠. 보통 가장 예물 많이 하는 요거.
자, 여성분들이 여기 명품 샵에 오면은 눈이 돌아간다는 말인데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막 예쁘고 고급스럽고 그래가지고 막 살만 없어도 막 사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예.
일단 저는 블로그로 번 돈이 거의 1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내 사비랑 동생한테 조금 못해서 여기 170만 원대 요걸로 선택하겠습니다. 결제하러 갈게요. 계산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우, 손 떨려. <laughs> 170만 원 가지고 손 떨려 지금. 손은 떨리지만 마음은 가볍습니다. 모멘텀밀라노.
저희 더스트백.
지금 자꾸 이렇게 막 알려주는데 협찬인 줄 알았는데 전 아직 막 구독자 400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160만원짜리 협찬할 그게 없거든요. <laughs> 협찬 절대 아니에요.
저희 사은품.
상품. 오.
별거 아닙니다.
<laughs> 사장님이 셀프 PPL 많이 하고 계시네. <laughs> 내가 진짜 살다 살다 구찌백 살 날이 오네요. 절대 난 이거 살 일이 없을 줄 알았어. 일단 뭐 명품이면 뭐 다 좋아하겠죠. 일단은 뭐 가서 반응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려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들 둘 키우느라 흔하다면 흔한 명품백 하나 한번 안 써봤는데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사실 큰맘 먹고 질러봤는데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뭐 전 이런 생각이 들어요. 블로그나 뭐 이런 거 부업을 안 했다면 내가 160만이나 되는 가방을 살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뭐 통장도 가벼워졌지만 마음도 되게 가벼워졌어요. 되게 뭐 뿌듯한 하루네요. 이게 선물이라는 것이 되게 막 기쁘고 이렇네요, 진짜. 이렇게 뭐 큰 선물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일단 내일 반응을 한번 봐야겠죠.
어따 낭이야.
신났네, 신났어. 저 맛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잠시 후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자, 선물.
가지러 과연 어떨까?
가게
이 커다란 거는 비니랑 나랑 같이 샀습니다. 비니 지분 10%, 내 지분 90%. 자,
이렇게 비싼 거라.
열어보세요.
네, 이렇게 비싼 거를 난 16만원짜리 그냥 귀걸이 해달라 했는데.
짝퉁이에요, 짝퉁.
짝퉁.
아니, 짝퉁 아니에요. <laughs>
오, 예쁘다. 원장님 너무 잘 어울리시고. 명품만 걸으시기 바랍니다.
비니 와서 뽀뽀해줘.
감사합니다.
주세요.
옷도 시커멓고 가방도 시커멓고.
아까 말했던 거 아니야? 체인 한번 달아야 됩니다.
참, 아, 희한하게 이렇게 받을 때도 있구나. 맨날 주기만 하다가 받으니까 이상하더라. 제주도 갈 때도 도리 신발 주는 거라 이거 뭐 싶더라.
랑이 비니 먹는 건 줄 아나 봐. <laughs>
받을 나이가 됐다. 우리 케비쌤은 이거 가졌어. 이렇게 이거 완전 먹어.
우와, 예쁘다.
디자인 안 봤나?
네.
체인은 못 봤어.
끈까지 못 봤어.
난 좀 있으면 이제 눈 잘 보인다. 노안 수술 3월 29일 날 수술 날짜 잡아놨다. 안경 필요 없게 생겼다. 비싼 안경이.
자, 한번 매보시죠. 어울리는 거 한번.
안에 수납 좋은 걸로 샀어요.
이거 어디
옆으로 이렇게 찢겨가지고.
제껴.
네.
이렇게.
저런 가방 처음인가 보고.
처음이다.
아, 예쁘다.
피팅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피팅.
모자가 딱 어울려요.
이랬습니까?
사이즈 한번 보자. 사이즈 괜찮아?
응. 난 가방 나 너무 적은 거 안 되잖아.
예쁘다.
고맙다.
뭐 약간 나는 약간 그건 줄 알았는데.
귀걸이도 해야 된다.
이거 사지 말고 돈이나 먹지 이럴 줄 알았는데 안 그러네. <laughs>
맨날 하도. <laughs>
사실 뭐 구찌가 명품이라고 뭐 취급 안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많으신데 저한테는 160만원 상당의 구찌백이 꽤나 의미 있는 선물이었고요. 엄마가 선물을 만족스러워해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이제 뭐 유튜브도 키우고 블로그랑 앱테크 이런 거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구찌가 아닌 샤넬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다들 힘든 시기에 살림살이의 작은 보탬이라도 되고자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존경스럽습니다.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부업 알려주는 비컬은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업들을 많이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스마트 스토어 운영 방법이랑 블로그 꿀팁 그리고 앱테크 관련 영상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